반갑다, 산신령이다. 오늘은 보라색 투척 꽃가루의 파워 테스트 영상이다. 왼쪽 영상은 투꽃, 오른쪽 영상은 꿀벌레 세팅이다. 투꽃과 꿀벌레를 제외한 나머지 세팅은 모두 동일하다. 자세한 세팅은 일시정지하고 확인하자. 먼저 결론부터 말하면 테스트 결과는 당연히 투꽃이 강력하고 강함의 정도는 약 십이 퍼센트 정도이다. 십이 퍼센트가 어느 정도냐면 무신의 탑 기준으로 층수 하나가 차이나는 정도이다. 타격감은 없는 수준이지만 소환사의 부족한 딜을 유의미한 단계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 사실 변환 도박으로 먹고 육천 신석에도 안 팔려서 그냥 사용 중인데 나름 만족 중이다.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는 사용 후 보스가 움직이면 망한다는 점이 있다. 아무래도 장판 무공이다 보니 이런 부분에서 취약하다. 보스 패턴을 잘 보면서 사용하는 게 좋겠지? 그리고 꿀벌레랑 비교했을 때 내력이 부족할 때가 있다. 하지만 정말 가끔이고 내력 웅크를 잘 사용하면 극복할 수 있다. 내력 관리는 뭐 해바라기에 비하면 매우 관리하기 쉽다. 장수말벌 트리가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 지금 이 순간 보라 투척 꽃가루 하나 정도는 마련하는 것을 추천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다. 이번 주 업데이트에 소환사 떡상이 있을까? 에라이, 그럴 일은 없겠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다. 이만.